이렇게 빈 상자가 있대요. 그리고 한 개의 주사를 사용하여 다음 수행을 한대요. 주사위를 던져 나온 눈의 수가 K일 때 얘가 홀수면 1, 3, 5에 적힌 상자의 공을 한 개씩 넣는데요. 아, 그래서 1, 3, 5가 나오면은 1, 3, 5에 하나씩 넣는 거고 K가 짝수면 K의 약수에 각각 하나씩 넣는데요. 그러면은 얘가 2가 나오면은 1, 2에 넣는 거고 4가 나오면 1, 2, 4에 넣는 거고 6이 나오면 1, 2, 3, 6에 하나씩 공을 넣는단 말이죠. 그럼 이렇게 4번 시행을 반복해서 6개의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의 합이 홀수일 때 그때 3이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2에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개수보다 한 개 더 많은 확률, 그럼 얘는 조건 확률이죠. 맞죠? 그럼 우리는 요 확률을 먼저 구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합이 4번 시행해서 다 더한 공의 합이 홀이려면 홀이 홀수가 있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홀수개가 들어가는 건 얘네들이죠. 한 번 시행해서. 그 홀수개 들어가는 거 얘네들이 홀수번 나오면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아, 그래서 얘 조건 확률, 요 확률을 구해보면 첫 번째 이 확률은 홀수 얘네들 다 모은 게 한 번 시행해서 3, 1, 3, 4, 5가 한 번 나오거나 맞나요? 그럼 6개 중에서 4개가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짝수가 나오는 거 2, 6이죠. 얘가 3번 나오고 독립시행이잖아요. 얘가 몇 번째 나오는지 4번 시행 중에서. 그래서 그 순서를 정하는 거 요거 더하기, 그리고 이제 4번 중에서 3번이 홀수공 들어가는 게 여기 3번이고 짝수 개 들어가는 게 한 번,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이렇게 있고, 그러면은 이 중에서 모든 공에서 홀수인데 3이 적힌 상자에 들어가 있는 공이 얘보다 한 개 더 많아지잖아요. 이 중에서. 그러면은 3의 공이 들어가는 거는 그렇죠? 1, 3, 5 홀수거나 또는 6이거나 맞죠? 아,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건 1, 3, 5, 6이 나오면 들어가는 거고 2가 들어가려면 2, 4, 6이 들어가는 거죠. 2, 4, 6이 들어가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6이 나오면은 똑같이 하나 넣은 거니까 맞죠? 기준을 6이 나오는 횟수로 한번 나눠보면 되겠네요.
이해됐나요? 그럼 첫 번째 6이 4번은 안 되는 거고 만약에 얘가 3번이 나왔어요. 그럼 6이 6, 6 나뉘는 짝수니까 여기 공의 전체 지금 짝수가 있는 거죠. 3번 시행해서. 그리고 홀수가 이제 들어야 되는데 그럼 뭐? 아, 여기에 1, 3, 5 중에 하나 나오면 요거 하나 들어가고 그리고 1, 3, 5가 나오면 공의 개수가 이게 3개 들어가는 거니까 짝수 3번 더하기 홀수 한 번이니까 홀 맞죠? 그리고 얘보다 얘가 한 개 더 많은 경우잖아요. 맞죠? 그래서 1, 3, 5 얘네들이 한 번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이해됐나요? 그럼 두 번째, 이번에는 얘가 두 번 나왔다 해볼게요. 6이 두 번. 그래서 6이 두 번 나오면 지금 공의 개수는 똑같이 있고 전부 다 지금 짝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한 개 더 많아야 되는데 이거를 한 번 쓰고 한 번 쓰면 개수가 똑같아지는 거고 얘를 두 번 쓰고 빵 번 쓰면은 얘가 두 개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6이 두 번 안 된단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6이 한 번 쓰였다면 만약에 얘가 한 번 쓰였으면 이제 이게 두 번 그리고 이거 중에서 하나 나와서 얘가 한 개 더 많은데 모든 공의 개수의 합이 홀이 돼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렇죠. 1, 3, 5 얘네들이 두 번 나오고 그럼 지금까지 공이 짝수개 이게 홀수 개가 3개씩 두 번 들어가는 게 지금까지 다 짝수개죠. 그러면은 이거 두 개 중에서 한 번 넣는데 공에서 홀수가 들어가는 거 얼마? 4가 돼, 4. 얘가 홀이니까. 2가 들어오면은 전체 공이 짝수개에서 안 되잖아요. 이 중에서 선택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거 4가 한 번 나오면 된단 말이잖아요. 이해됐죠? 이거 말고는 없는 거죠. 6이 빵 번 나오면은 이거 이거 섞어서 얘가 한 번 더 많이 나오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럼 얘의 확률을 한번 작성해보면 얘는 6이 그래서 6분의 1의 확률이 3번, 1, 3, 5, 6분의 3의 확률이 한 번인데 마찬가지 순서 4번 중에서 3번 독립시행 확률이고, 그리고 얘는 6분의 1, 6이 한 번 나오고 그리고 6분의 3 홀수가 2번, 4가 한 번인데 얘네들의 순서를 나열하는 게 여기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4팩 나누기 2팩이 되는 거죠. 맞죠? 얘네들이 나올 순서를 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는 4팩 나누기 2팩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게 조건 확률이니까 이거 분의 요거 두 개 더한 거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은 6의 4제곱 4, 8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해되죠? 그 16 곱하기 8이기 때문에 얘는 얼마? 128이죠. 128 더하기 그리고 6의 4제곱 분의 4, 4의 3제곱 256 곱하기 2, 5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512 중에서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6의 4제곱 중에서 4, 3, 12 더하기 6의 4제곱 중에서 요거는 12 곱하기 9 하면 얼마? 108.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 그러면 아래 위에 똑같이 6의 4제곱을 이렇게 날려주고 이거 더하면은 640분의 120이 되고 그리고 40으로 나누면 16분의 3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정답은 16분의 3, 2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